이번 문제는 2017년 3월 25번 문제 되겠고요. 자, 여기 보니까 프랭클에 대한 내용으로 일치하지 않은 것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보기를 보니까 뭐라고 적혀 있느냐? 전문가와 일반 독자를 위한 책을 30권 넘게 썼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아무래도 이런 한글보다는 숫자에 더 우리 친구들이 눈에 가잖아요. 그럼 똑같이 30권을 넘게 썼는지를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 보니까 자신의 책에 영감을 받은 많은 사람들을 만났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프랭클이 많은 사람들을 만났고 그 사람들이 정말 그 사람의 책에 영감을 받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면 뭐라고 적혀 있냐면요. 여기 있는 이 프랭클. 자, 프랭클은 하면서 여기 30이 적혀 있네요. 그가 썼어요. 더. 30권보다 더 많은 책을 썼습니다. 됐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전문가뿐만 아니라 또 누구도 일반 독자를 위해서. 요게 1번 맞는 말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니까 그가 만났대요. 자, 누굴 만났냐? 정치가 세계 지도자들을 만났다고 합니다. 자, 근데 그런 수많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되냐면요. 읽고 그리고 영감을 받았어요. 그의 책에 의해서. 그런 사람들을 만났다고 했으니 1번, 2번이 다 근거가 되어져 있죠. 자, 그럼 우리 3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을 보는데 대학교에서 강연을 했대요. 근데 교수직을 맡지는 않았대요. 자, 여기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느냐? 그가 강의를 했어요. 널리. 요런 곳에서 띠리리 요런 곳에서. 자, 강의를 한 거는 맞아요. 근데 교수직을 얻지 않았느냐라고 봤더니 바로 뒤에 여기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자, held라는 건 hold를 얘기해요. hold는 우리가 손으로 쥐는 걸 얘기하잖아요. 손으로 쥔다라는 말은 내가 그걸 가졌다라는 겁니다. 그럼 교수직을 가졌으니까 교수직도 맡았죠. 정답은 3번이 틀린 말이 되겠고요. 자, 4번과 5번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을 보니까 90대에도 90s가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90대에도 방문객들과 대화를 계속했는지 볼게요. 자, 나이가 많이 들었던 심지어 90대에도 프랭클은 계속해서 참여했습니다. 대화를 방문자들과. 자, 4번 맞는 말. 그럼 5번은 뭡니까? 29개의 대학교에서, 자, 많은 대학교인데 29개 대학교에서 그에게 명예 학위를 주었대요. 자, 여기 보니까 29개의 대학교에서 상을 주었습니다. 그에게. 뭐요? 여기서 보니까 명예 학위를 주었습니다가 되겠네요. 자, 그럼 정답은 몇 번? 3번으로 checking해 주시면 됩니다.